알면 알수록 좋다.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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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서입니다.
안느입니다.
김범래입니다.
오랜만에 녹음하러 온 것 같은데 아는
음,
전 아닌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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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나는 이제 한 달 만인데 이제 이들은 격주지만 안느님이 방금 전에 밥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뉴브를 두 번 연속으로 해보니까 뭐가 빠지는 줄 알았다.
아,
<laughs> 상스러워.
<laughs> 너무 아니 이런 고충을 알아주는 리더의 마음이 참 따뜻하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거 왜 말해? 맞아요, 맞아요.
리더의 마음인가요? 안 해보니까 저런 소리 하는 거야.
아, 힘들다, 진짜.
<laughs> 음.
왜냐면 제가 뭐가 힘들었냐면, 제가 연속, 그러니까 격주도 아니고, 연속, 2주 연속을 뉴브를 한 거예요.
두 번.
근데 너무, 왜 웃어?
아니, 나도 했잖아.
그니까 <laughs>
<laughs>
<laughs> 들어봐, 들어봐.
누군 안 한 것처럼.
<laughs> 들어봐, 나만
그러니까.
<laughs>
들어봐.
어, 어.
근데 약간 좀 내가 관심 있는 주제 혹은 내가 잘 아는 주제를 해야 되는데 할 게 없는 거야.
그래, 생각보다 맞아.
그러니까 주제 선정만 하면은 상관은 없는데 주제 선정이 힘들다.
음, 그치.
실제로 저번에도 얘기한 것 같은데 스크립트 쓰는 것보다 주제 선정하는 시간이 더 걸려요.
음, 음.
스크립트 쓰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 걸리진 않는데 근데 주제 선정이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쥐어짜도 없어.
<laughs> 그래서 나도 오늘 쥐어 짜서 왔다 이거고,
아,
아,
또 미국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취미인가 보지.
미국 왜 이렇게 좋아해요? 사대주의 있어요? 저도 사대주의 있어요.
<laughs> 알지, 알지.
<laughs> 미국의 제2의 고향 같은 곳이에요.
<laughs> 마음속의 고향 뉴욕이잖아. <laughs>
미국 쪽 얘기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미국은 인정 안 해줬지만.
안 해주지, 안 해주지.
그래서 뉴스로 접한 거 아니시더라도 뭐 SNS나 커뮤니티 글로 많이 봤을 것 같기도 한데 최근에 미국에 약탈이 진짜 많아졌다. 그런 얘기 본 적
음.
아니요?
있으시죠? 아, 없어요?
전혀 본 적이 없어요. 원래 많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많잖아.
원래 많은데 지금 훨씬 더 많아진 상황이고,
미국 진짜 좀 힘든가 봐요, 요즘.
그러니까 이게 한 달 전쯤에 필라델피아에서 시내 중심가에서 떼강도가 일어났거든요.
음,
떼강도?
이거 그거죠. 시내, 아니, 상점 막 우두두 들어간 그 명품 상점 아니었나?
상점 털이.
아, 그게 핀란드였어요?
명품 상점도 있고 뭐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였어요?
음.
필라델피아였는데 네네.
방금 편집 좀 해주세요.
<laughs> 안 할 거야.
<laughs>
<laughs> 이 떼강도라고 하면 몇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20명.
20명?
정도면 안 물어봤겠지. 200명.
아, 에이, 200명은 그 정도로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에이씨, 아, 적당히 해.
음,
100명이었거든요, 그게?
<gasps> 그럼 100명이 마음을 모아서 모인 거네?
음,
100명이 마음을 모아서 그 필라델피아 시내 중심가에서 막 이렇게 상점들 창 깨면서 털어간 거거든요.
와. 죽이진 않고.
아, 죽이진 않고 그냥 말 그대로 강도짓을 한 거지.
다행이다.
음.
그냥 예를 들면 뭐 애플 매장 가서 아이패드 막 이렇게 털어오고 <laughs> <laughs> 거의 청소년들이었는데
와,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행복했겠다, 그 사람들.
음,
나이키 매장 가가지고 이제 신발 털어오고 뭐 술 매장 가가지고 양주 가져오고 뭐 이렇게 한 거예요.
와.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한 70명 정도는 체포를 했대요.
아, 진짜.
얘네들이 또 막 라이브 방송하면서 털러가고 또 그랬나 봐.
진짜 어린애들이네.
좀 어린 층들이 그렇게 한 건데 하여간 대도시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하면 좀 충격적이잖아요.
네.
음,
근데 이게 꼭 뭐 필라델피아는 단면적이었던 거고 여기 말고도 LA, 뭐 일리노이, 마이애미 뭐 이런 데서도 다 일어났거든요. LA에서는 대낮에, 필라델피아는 그나마 밤이었어.
밤이야? 응.
근데 LA에서는 완전 대낮에 구찌 매장.
내가 본 게 이 영상인가 보다.
구찌 매장 가가지고 이제 떼강도가 침입해서 물건 가지고 털어오고 뭐 꼭 이런 떼강도뿐만이 아니라 좀도둑도 진짜 많아졌대요.
음,
그 소매치기도 원래 많지 않나, 미국은?
미국 소매치기보다는 소매치기는 유럽에 조금 더 많은 것 같고 그 좀도둑이라는 게 뭐 그냥 마트나 백화점 이런 데서 이제 아름아름 훔쳐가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건데 그냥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많아진 건 아니고 LA 경찰국 통계에 따르면 올해 8월까지 LA 지역 백화점에서 신고된 범죄 건수가 같은 기간에서 대비해가지고 123% 늘어났대요.
음.
그러니까 작년 대비.
작년 대비 동일 기간.
그럼 123% 늘었다라고 하면은 작년에 100건이었으면 올해는 123건이었다 이거죠.
아니죠.
아니죠.
200건이 넘는 거죠.
223건이죠.
이것도 편집 좀 해줘.
네. <laughs>
<laughs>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편집하지 말라며.
<laughs>
<laughs> 그래서 하여간 이렇게 불경기 때문에 소비지수가 장기적으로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 떼강도의 좀도둑까지 늘어나다 보니까 기업들이 특단의 조치를 취했거든요.
음.
절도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할 수 있는 조치가 뭐가 있을까요?
못 들어오게?
아, 근데 이거 전에 특단의 조치는 국가나 경찰이 해야지. <laughs> 기업이 왜 특단의 조치를 취해?
<laughs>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떼강도나 뭐 이런 좀도둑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음.
아, 매장에서 제품을 없앤다.
아니야.
비슷해요.
정답, 정답. 보디가드 고용한다.
아, 아니지, 아니지.
원래 있지. 미국은 다 있어. 아니면은 못 들어오게 한다. 아, 회원 출입제. 뭐 이런 거?
아니. 매장을 닫는다.
안 연다.
매장을 폐쇄한다.
아, 없앤다.
그러면 떼강도도 없고 좀도둑도 없지.
그러니까 온라인으로만
이게,
<laughs>
판다거나.
이게 대책이야?
근데 어쩔 수가 없었던 거죠. 이제 뭐 많이들 아시는 홀푸드 마켓 아니면 뭐 타깃 이런 데들이 다 샌프란시스코나 뭐 일부 미국 다른 매장에서 폐점도 했고요.
어, 음,
그러면은 아까 체포됐다 했잖아요. 한 100명. 근데 체포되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뺏어간 애들을 다 회수는 하는 건가?
회수도 잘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게 법이 바뀌면서 캘리포니아주 중심으로 이런 떼강도나 좀도둑이 더 많아진 게 이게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2014년도에 도입된 법이 있거든요. 발의된 법이 있는데 그게 발의안 47이에요. 이게 뭐냐면 $950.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130만 원 미만인 돈이죠. 그런 돈의 절도는 경범죄로 분류를 한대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경범죄라고 했을 때 범죄가 아닌 건 아니지만 대체로 교도소는 안 가고 벌금형 정도로 끝나거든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경범죄에 대한 인식이 좀 해이해져서 이런 사건들이 더 많아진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근데 지금 털었다는 데가 뭐 애플,
응. 어.
구찌.
구찌 이런 데는 무조건 넘잖아.
응. 그치.
그럼 걔네는 그러니까 내 말에 만약에 다 막 털어가서 잡았어.
응, 응, 응.
그럼 걔네가 가져간 구찌 제품들을 다 가져와서 돌려주나? 이런 프로세스가 궁금하다.
아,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게 돌려준다고 해서 범죄 그 형량이 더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어쨌든 그 제품들을 그냥 줄 순 없잖아.
어. 음,
어떻게든 다시 뺏어갈 거 아니야. 경찰 측에서나.
아, 근데 금액을 추산해서 추징을 하겠지. 그
음, 음.
추징을.
제품은 사실상 못 받는다고 생각해야죠. 받았다고 쳐. 그걸 다시 팔 수도 없고.
그치.
그치. 근데 어쨌든 돌려는 받고 싶을 거 아니야. 기업 입장에서는.
금액으로 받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보통 그렇게 좀도둑 이렇게 귀엽게 부르지만 사실 걸렸을 것까지 다 감안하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보통은 받자마자 작물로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어딘가에 이렇게 보관해놓고 뭐 이렇게 땅굴을 파놓는다든지 이미 판매했어요.
음. 어. 뭐 잃어버렸어요 하면 끝이니까. 음.
돈도 다 썼어요. 약간 이런 식이 전형적이라서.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우스갯소리로 막 <gasps> 들어가자마자 행복했겠다. 이거는 이제 농담이긴, 당연히 농담이었는데 뭔가 딱 들어가서 그걸 쫙 쓸어와서 만약 바로 잡혔다.
음. 어, 어, 어. 음.
그럼 그대로 뺏길 것 같긴 하거든요.
그쵸?
뭐 그랬겠죠?
현장에서 잡히면 보통 그렇겠지.
음. 근데 뭐 혼란스럽기도 하겠죠. 떼강도다 보면은 잡는 시간은 한 일주일 정도 걸렸다고 하니까.
음, 음,
아, 바로 또 잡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 이런 법이 왜 생겼냐? 발의안 47 아까 얘기한 거. 이거는 생계형 범죄 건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경범죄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잡혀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응. 아, 그럼 좀
음,
그치.
복잡해지지.
수감자가 많아지는 것도 사회적 비용이잖아.
당연하지.
그래서 이런 경범죄자들을 수용하는 시설을 확대하고 여기다가 비용을 투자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 돈을 아껴서 이 돈을 공교육에다 투자하는 게 맞지 않느냐.
음,
뭐 이런 취지로 도입이 된 거였거든요.
음,
캘리포니아주가 제가 알기로는 범죄 수용 시설이 22개 생길 동안 대학이 한 개 생겼다라나? 뭐 그러더라고요.
음.
뭐 그 정도로 이제 교육에 대한 비용 투자 대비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크다. 범죄에 들어가는 비용이 크니까 우리가 이걸 좀 길게 봐서 재고해보자 했지만 아직까지는 선순환 구조로 돌아가지 않는 것 같기는 한 거죠. 그래서 주민들 사이에서도 요새 이런 범죄가 너무 많으니까 $950가 아니라 기준을 $400로 내려야 되지 않겠냐. 원래 $400였거든요. 그래서 돌아가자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다고 해요.
그러게요. 950달러면 지금 환율 대충 생각해보면 120만 원, 그 정도 되는데, 그거 훔쳤을 때 좀도둑이면 그것 때문에라도 <laughs> 훔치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130만 원 가까이거든요. 어, <laughs> 그쵸, 그쵸.
어,
그래서 그거보다 더 적은 돈으로 훔쳐갔을 때는 이제 상점 주인들이 어차피 경범죄로 가니까 신고를 안 하는 케이스들도 좀 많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좀 들은 게 그 도둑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애플 매장 가서 쓸어온다 이런 게 그냥 매장 운영 중인데 들어가서 약탈하는 거잖아요. 그거 말릴 수 없는 게 총을 갖고 있을까 봐 미국에서는 제재를 할 수가 없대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전문 그런 경비업체나 보디가드를 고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뭐
그러니까 제재를 어떻게 해. 다 무장하고 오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다 비용이지 뭐.
그러니까 그 혹시나 총 갖고 있으면 뭐 이렇게 뭐 100불 정도 뜯길 거 죽을 수도 있으니까 뭐 어, 어,
그냥 뜯기고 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영상 저도 봤는데 거기 뭐 계신 직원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숨고 손들기 바쁘죠.
그치, 그치.
절대 못 말리지 그거는.
나 같아도 뭐 안 말리지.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 닫는 매장들도 생겼고 운영하고 있는 그냥 보통 마트 같은 경우에는 귀중품 아니더라도 그런 잠금 장치를 해놓더라고요. 냉동식품 막 이런 것도. 그래서 좀 과장 아닌가 싶었는데 실제로 뉴스를 보니까 그 아이스크림 하나 사는데도 그냥 직원 불러가지고 잠금 장치 풀어서 아이스크림 전달해주고 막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음,
뭐 이런 현상의 배경이 꼭 법의 울타리가 낮아져서 아니면은 공권력이 힘을 잃어서 이런 거를 또 떠나가지고 경제 침체가 계속 장기화되다 보니까 회복세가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솔직히 중장년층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벌어둔 돈도 있고 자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는데 청소년층, 뭐 청년층 같은 경우에는 아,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어차피 이럴 거면 그냥 한탕 해먹고 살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기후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왜요?
이게 기후위기 영향이 있을 거다라는 건데 청소년들 입장에서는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게 점점 피부로 느껴지다 보니까 그냥 나는 오늘을 살래 하는 사람들이 많다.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하긴 하는데 뭐 모를 일이죠.
음.
기후가 왜?
그러니까 기후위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그러니까 그쵸. 장기적인 플랜을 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왜냐하면 50년 뒤에 뭐 지구가 뭐 평균 온도가 몇 도가 높아져서 다 망한다는데 내가 지금부터 연금을 붓는들 뭐 열심히 커리어를 쌓는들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음, 어, 음.
음.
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음,
이해가 안 돼. 아, 왜냐면은 뭐야, 이게 10년 뒤야. 그러면 이해하거든요. 10년 동안 그래 훔쳐먹고 살지. 근데 50년을 훔쳐먹고 살 생각을 한다고?
<laughs>
근데 요거 조금 다른 결이지만 사실 경고는 나왔죠.
길지 않나?
음,
2035년인가요? 33년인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음.
그러니까 그 지구가 스스로 자정할 수 있는 온도를 넘어서는 날이 카운트다운이 나왔거든요.
보통 이제 45년 기준으로 우리는 살아갈 만한 환경이 아닐 거다.
음, 음, 음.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뭐 내가 17살, 18살이면은 뭐 45년도, 뭐 빠르면은 30 몇 년도에 너네 다 망해 이러는데, 막 커리어 쌓고 막, <laughs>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청소년층이 많을 수도 있는 건데, 이거는 이제 좀 딥하게 해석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하여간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런 게 베이스겠죠.
그치, 그치. 20대 후반, 30대 초 이럴 때니까. 음, 음, 음,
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뭐 월마트나 코스트코 같은 대형마트 아니면 메이시스나 노드스트롬 같은 백화점 주식들도 하락을 하고 있고 타깃이 진짜 크게 하락을 했거든요. 180달러였는데 올해 초에 지금 110달러 정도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타깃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심해요. 이번 연도 들어서 절도 범죄로 인한 피해액이 전년 동기 5억 달러 증가.
5억 달러?
5억이 아니라 5억 달러.
그러면은 우리나라로 한 70억 원?
오.
7천억 원.
7천억 원.
근데 이게 7천억 원 피해액이 생겼다는 게 아니라 전년 대비 7천억 원 늘었다. 증가했다. 그래서 총 피해액이 <laughs> 몰라 나도.
아니, 공권력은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총 피해액이 지금 추산으로 따졌을 때는 한 10억 달러 이상 발생할 것 같다. 추산하기로는. 그럼 1조 정도 되는 상품이 도난을 당한다라는 건데 1년 동안.
어휴. 아니, 1조 매출 내기도 힘든데.
내 말이. 그래서 엔간한 기업들 매출보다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크죠.
1조면.
엄청 큰 거죠.
근데 1조 어치가 계속 깔려 있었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신기하긴 한데.
아, 근데 재고는 사실 valuation을 따지면 엄청 많죠. 그 할인마트 가보면 다 깔려 있으니까 그거 재고를 다 따지면 엄청 많은 거긴 한데, 아, 내가 만약에 사업주였으면 나는 나라나 아니면 그 연방에 고소할 것 같아.
그니까 너네 때문에.
이게 너네가 치안 유지를 안 해서 1조 원의 손해가 났다. 보상해라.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미국은 더 되죠. 그런 거 잘해주니까.
근데 타깃에서만 발생한 피해액이 이 정도니까 유통업계 전반적으로 하면 또 얼마나 많겠어요.
음. 어휴, 뭐, 상상이 안 되네.
그니까. 그리고 또 절도만 문제인 것도 아니고 마약도 워낙 많이 하는데 이 마트에서도 마약이 또 문제가 되는 게 밖에서 마약을 사서 공중화장실 가서 주사 놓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마트 화장실에 가서 그렇게 많이 한대요.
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직원들의 안전도 좀 위협받는 상황, 고객들의 안전도 위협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운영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캘리포니아주 중심으로 이런 현상이 좀 두드러지다 보니까 역으로 이제 텍사스에 유입되는 인구가 굉장히 많대요, 최근에. 텍사스가 완전 반대잖아요. 완전 보수주의 지역이다 보니까 보수적인 지역을 찾아서 떠나는 사람들이 미국에 최근 많아졌다라는 거.
음,
하여간 이래저래 지구촌이 말도 아닌데 요새.
음,
그러니까.
<laughs> 이 난리통에 그나마 미국이 그래도 경제지표 유지하면서 잘 살아가고 있다고 보이잖아요.
음.
근데 또 막상 서민들 실상 뜯어보면은 굉장히 혼란스럽다라는 거.
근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서민의 삶이 팍팍해지는 것과 대량 약탈을 하는 것과 그게 과연 힘드니까 이해해야 줘야 된다?
음. 어.
뭐 그렇게 물론 의미는 있겠죠.
음.
뭔가 어려우니까 장발장 같은 케이스가 생길 수 있다. 그런 건 이해하지만 마약을 하고 약탈을 한다.
음.
이거는 좀 약간 국가 차원에서 <laughs> 뭔가 특단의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좀, 어.
혹은 뭐 그 주마다 다 법원이 있잖아요.
음.
다 치안기구가 있고.
그쵸.
뭔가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 같은 데서 전쟁할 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 마약과의 전쟁을
음.
어, 어,
하고 이런 약탈과의 전쟁을 하고 이럴 때인 건데 뭐 하여간 이런 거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나가 좀 괜찮은 걸지도 <laughs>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어, 어, 음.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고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